적을 제압하고 목표물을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선빈탄 투척! 너무 재밌는데요? 수류탄 투척!
끝났고. 한타. 연결.
First kill.
연결.
수류탄 투척! 도망쳐도 소용없어.
후답폭.
미션 성공.
뭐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되는 걸 먹는 게 아니라 들이대서 먹네.
반샷. 은용링 P1.
우리 폭간.
인포.
길게.
길게. 앞당.
패스 없지.
네.
쇼다포 바로 까볼래? 그리고 오픈해봐.
초단 수류탄 받아주세요. 도망쳐도 소용없어.
오픈해.
네.
우리 오픈 들켰다. 쇼딘 둘이다 이거.
이렇게 하나 더. 머리 떠는
주인자 줘봐.
아시스트! 계단. 다운.
쇼딘? 뭐야? 쇼딘 쇼딘 마지막 쇼딘? 유인자 쪽 같다?
니은자. 총알 없다.
니은자, 니은자. 아,
아, 얘 홀이었구나. 둘 다 쇼딘인 줄.
레이더 계속 뜨던데?
그거 왜 안 얘기해, 그러면?
형 알고서 쇼딩이라 얘기한 거 아니었어요?
아니, 너 몰랐는데?
어, 그래요?
정면 계속 클리어다.
레이더에 숏업 뜨길래 네, 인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구나 이상하고 있었는데.
왼벽, 왼벽.
왼벽.
오른벽으로.
빠졌어요.
오른벽으로.
네.
매화포. 머리포까지. 정면 클리어다.
나이스. 얘 빼봐.
라스트 라플.
대기.
이거 안 가도 돼. 얘네 킬싸움 하나 보다.
아니요.
어, 졸리다.
오른벽.
나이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얘네 폭 하나, 지금? 두 개? 기억자임.
숫자 하나 있다? 대각 둘에 숫자.
빠져, 빠져, 로저도 P8이다. 머리가 머리야.
포끝?
절대압폭을 깐다고?
포끝?
정면.
1mm.
어.
어, 3박. 정면.
일단 라플.
어, 뭐야.
깜빡이
3박, 3박.
아니, 우리 안 봤구나.
쇼다, 쇼다, 쇼다. 쇼다, 쇼다.
아, 뭐야. 어, 야, 네.
쇼딘에서 텔 쓰고, 그리고 하나 홀이었어.
던질라 그랬는데 다운돼.
구경.
이거 무조건 설대 앞쪽 둘이야, 이거. 그쪽만 봐.
아, 꺼냈는데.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
시간이.
이만클? 왼벽 다운? 3파. 아,
얘 위폭.
대박,
뭐야, 너네 왜 이렇게 맞아?
어, 정면.
필이야, 필, 필.
기억자임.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정면 계속 클. 컨디포까지 얘는 폭 3개? 왼벽. 왼벽 하나?
저 머리 버님 있어요?
왼벽 하나 그대로. 왼벽에 3방. 찔라면 빨리 뛰어. 라플 다운이야.
오른벽,
나이스, 왼벽. 왼벽 하나. 왼벽.
왼벽 빠진 거 다운이야.
왼벽.
어?
왼벽, 왼벽.
왼벽, 대각.
뿔다가고.
뺐다. 제가.
근데 잘 샜나?
제각으로.
P40이고 적방.
얘 어떻게 알지?
왼벽이었다, 왼벽.
오케이. 아직 홀인데 이러면.
P40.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와.
이렇게.
나 폭 버리고 온다.
쇼린. 쇼린. 쇼린 폭파.
쇼다폭?
대박. 좋다.
유전아, 너 폭 있다?
네.
개폭?
무슨 중?
4호도 째줘.
네.
아, 근데 점프 쳤어.
운동이야.
오른쪽 다운. 기다려봐. 머리만 째줘, 머리만.
한디.
컷.
현지의 설대위.
알바죠?
이제 슈딘 해도 되겠다, 너.
둘.
됐어요?
네?
슈딘 해도 된다고, 슈딘. 설컨사. 컨디 3mm. 다운이고.
네.
머리폭. 쓰레깡인 것 같은데?
뛰어볼게요.
아니다, 컨디다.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 예.
대각폭.
짤, 짤. 다운. 소리 다운.
좌우도 안 맞았어?
아웃 생.
나이스.
알바. 나이스.
슛이었는데?
얘, 머리폭 조심.
머리 4호도 4호도 4호도.
안 나왔어.
설건 사이.
짝판사.
설건 사이.
뭐야, 컨사이, 컨사이, 컨사이야, 컨사이, 컨사이.
아까.
1, 1. 30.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 love in myself, in my psyche. You should have the same.